저는 한국시니어연구소의 대표를 맡고 있는 이진열입니다. 인류의 건강한 백 세 시대를 연구하는 곳이라는 비전 아래 재가요양 서비스 플랫폼인 스마일시니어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와 한국시니어연구소를 같이 창업한 김선중 씨티오는 십삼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 마이돌이라는 스타트업을 함께 창업을 했었고요. 서비스 매각한 이후에 함께 또 재창업을 했습니다. 어, 마이돌은 스타를 좋아하는 팬들이 쓰는 모바일 앱이었고 누적 천사백만 명 정도가 저희 앱을 다운받고 십칠억 정도의 투자를 유치한 바 있습니다.
어, 마이돌 너무 좋은 서비스였죠. 마이돌을 할 때부터 그 실행력이라든지 아니면 시장에 대한 인사이트, 프로덕트에 대한 집착 이런 것들이 굉장히 저한테는 매력적으로 느껴졌고 그리고 굉장히 뛰어난 창업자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어, 마이돌 때는 잘 몰랐던 것 같아요. 사업을 어떻게 해야 되지? 뭘 하고 싶었던 거지?
반대로 그러니까 빠르게 사용자를 획득할 수 있는 만큼이나 비즈니스 모델을 붙이긴 굉장히 어려운 비즈니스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개발적으로는 좀 굉장히 어렵고 예, 좀 배운 게 많지 않았나.
그래도 좋은 서비스였다고 생각합니다.
어, 저는 외부에 진짜 마이돌은 실패했다. 저희는 스스로 철저히 우리의 과거를 실패했다고 생각하고 굉장히 많이 그걸 드러내고 어떻게 하면 과거에 그 반복을 하지 않을까? 그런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었고요. 그 고민의 결과가 한국시니어연구소가 된 것 같습니다.
그런 이전 사업 경험들이 업은 다르지만 그런 경험 자체만으로 팀의 실행력이나 근성 이런 측면에서 팀에 대한 굉장히 두터운 신뢰를 가지고 있습니다.
팀에 대한 거는 믿음이 있었어요. 이진열 대표님이든 김선중 씨티오님이든 두 분 너무 잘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럼 이 뛰어난 분들이 어떤 시장을 할 것인가가 굉장히 중요했다고 생각해요.
마이돌을 정리할 때 생각했던 가장 큰 고민은 마이돌과 같은 이런 사업을 다시 하지 않아야겠다. 근데 뭐 가장 많이 달랐던 건 어떤 사업을 해야 되느냐를 선택한 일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마침 시니어 시장이라고 하는 한국이 겪을 수밖에 없는 더 앞으로 커질 만한 시장에 대해서 좀 공략을 해보고 싶다라고 말씀을 해주셨고 어, 이, 이 시장에는 확실한 기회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첫 투자를 하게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 온누리 약국 체인에서 약국 사업을 하다 보면 오공육공의 트렌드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하게 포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실버 사업은 어찌 보면 지금은 활주로에 선 비행기 같다, 이륙하기 전 활주로에 선 비행기와 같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실 처음엔 힘들다기보다 막막했어요. 뭔가 내가 알던 마케팅 방법이 전혀 통하지 않고 이 업의 룰을 잘 모르겠고 그런 어려움이 되게 많았던 거, 저 막막함이 더 컸던 것 같고요.
저희는 확신은 있었죠. 다, 이제 다만 근데 좀 젊은 사람들이 스타트업을 하기에는 많지 않은, 그러니까 흔치 않은?
과연 와, 삼십 대밖에 안 되는 그 사람이 그 정말 시니어 시장을 잘 이해할 수 있을까, 잘 실행해 나갈 수 있을까에 대한 걱정이 있었는데, 한국시니어연구소에서 가장 먼저 출발했던 거는 조그맣게 재가방문 요양센터를 만든 거였어요.
실버 시장을 우리가 한다고 했을 때 어떻게 보면은 사실 꿈은 거의 일 조, 십 조, 백 조 가까이 되는 꿈을 꾸고 있었는데 실제로 하는 일은 어떻게 보면 자그마한 단칸방을 빌려서 어르신들을 한 명 한 명 만나는 것부터 시작을 하고 있더라고요.
저랑 저희 씨티오는 그 팬들이 쓰는 앱을 만드는 완전 아이티 가이들이었어요. 일단 어르신 전화 받기, 고객 전화 받기, 그리고 집에 와서 상담해달라고 하면 가서 어르신 댁 가서 어르신 상담하기, 그리고 보호자님들 힘든 얘기 들어주기, 이런 일들이 저희의 일의 시작이었어요.
야, 저렇게 해서 십 조, 백 조 언제 가냐 라는 이제 생각들을 서로가 했었고, 뭐 저만 한 게 아니라 이진열 대표도 했었을 건데, 사실은 그 당시에는 그 디테일에 대한 이해를, 에 대한 중요성을 그때 좀 제가 몰랐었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국내 시장에 있어서 한국시니어연구소가 시장 개척자의 그런 위치에 있다 보니까 처음으로 이제 여러 가지 직접 다양한 시도들을 다 해보셔야 하고 이런 시장을 설득시켜 나가시는 과정이 쉽지 않을 거라는 우려는 있었습니다.
되게 막막했어요. 요양보호사님들을 직접 구인하고 그분들 만나서 설득하고 또 보호자님이 요양보호사 마음에 안 든다고 하면 또 바꿔드리고 이런 진짜 오프라인에서 이런 일들을 저희가 직접 경험을 했었고요. 근데 이게 생각해보면 되게 지리하고 효율이 안 나는 일이고 약간 이 스타트업 씬에서 봤을 때 섹시하지 않은 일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마치 그게 당연히 해야 되는 일이냐? 이제 그냥 오늘도 어르신 몇 명 만났습니다. 내일도 어르신 몇 명 만날 거예요. 이런 얘기들을 하시더라고요.
저희는 이게 이 업의 본질이라고 생각을 했고, 저희가 법인 설립한 지 이제 약 이 년 한 삼 개월 정도 됐는데요. 이 년 삼 개월 만에 누적 백이십억이 넘는 투자를 받았고요. 특히 top tier 투자자인 소프트뱅크, 해시드, 싱가포르 가디언 펀드, 스프링캠프, 본엔젤스, 패스트벤처스와 같은 업에 굉장히 유명한 투자들과 함께 이 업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직접 전화도 받고 어르신 댁에 가서 설득해보고 이런 과정을 계속 지리하게 거쳐가면서 확신이 들었던 건, 아, 이건 진짜 우리같이 몸빵 한 애들 아니면 절대 모른다. 사실 처음에는 이 시장을 잘 알고 뛰어든 건 아니었어요. 사실 재가요양 서비스라는 말이 다들 익숙치 않으실 텐데 그 한자 그대로 집에서 머물면서 요양 서비스를 받는 걸 뜻해요. 예컨대 국가공인 요양보호사 선생님께서 어르신 댁에 가는 방문 요양, 그리고 집에 가서 목욕 서비스를 해드리는 방문 목욕, 그리고 어르신들의 유치원이라고 불리는 daycare 센터, 이런 것들이 이 재가요양 서비스의 카테고리에 속합니다. 다행히도 이 나라가 장기요양보험 제도라고 하는 국가법을 굉장히 잘 만들어 놓아서 국민이라면 누구나 이 기능의 저하를 보조받을 수 있도록 세팅을 잘 해놨더라고요. 하나는 국민이라면 누구나 부자라도 혹은 가난한 사람이더라도 이 기능의 저하를 보조받을 수 있는 서비스의 혜택을 받아야 한다는 대원칙이 있었고요. 그래서 비용의 팔십오 퍼센트 이상을 국가 지원해주겠다 하는 원칙이 제일 원칙이었고, 두 번째는 어, 그걸 수행하는 측면에서 민간에게 위임했다는 게 두 번째 특징이었어요. 이 장기요양보험 제도를 통해 제공되는 요양서비스의 연간 시장 규모가 약 십조 원 정도 되고요. 그 중에 저희가 타겟하고 있는 이 재가요양 서비스가 약 오 점 사조 원 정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아, 전체 고객 중에 칠십 퍼센트 정도가 이 재가요양 서비스를 받고 있다 보니 이 재가요양 서비스 전체 시장의 메이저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미 이 시장은 너무 이렇게 크고요. 인구 구조의 변화 때문에 더 커질 수밖에 없는 시장입니다.
저희는 이제 주로 어르신들 장기요양 등급을 신청을 하거나 아니면 등급이 나오신 분들을 상대로 이제 상담을 하고 어르신들이 필요한 사항에 대해서 얘기를 들어보고 그 다음 이제 그거에 맞는 요양보호사님들을 매칭해 주는 일을 하고 있고요.
우선 이제 저도 이제 불편한 가족의 문제를 실제로 겪어봤었고요. 이제 거동이 불편한 어르신을 모시는 가족 입장에서는 정말 내가 믿고 맡길 수 있는 어떤 하나의 뭐 상표라든지 회사, 그게 이제 딱 떠오르지가 않는 게 시장의 가장 큰 문제라고 생각을 했고요.
아무래도 초반에 이 기존의 방문요양 시장에서는 이제 영세한 다수의 센터들이 검색 광고 수준으로만 마케팅을 하고 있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생각했을 때 이 방문요양 서비스가 정말 필요한데 이 제도에 대해서 몰라서 못 쓰고 계시는 보호자분들이나 어르신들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장기요양 시스템이 지금은 굉장히 힘들다고 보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하는 경우에 지금 오픈도 많이 하고 있지만 또 폐업도 많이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요양기관을 운영하는 이제 사업자들 입장에서도 내가 이제 서비스의 질을 올리기 위해서 어떤 뭐 기술적인 투자를 하거나 아니면 어떤 서비스를 이제 추가로 이제 제공하기에 규모가 영세하다 보니까 이제 좀 대안이 없는 상황, 이런 이제 전체적인 그 고도화되지 않은 시장의 문제가 가장 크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기존에는 아무래도 현수막을 건다든가 아니면 광고지를 돌린다든가 또 내지는 뭐 발로 뛰고 또 지인 아는 사람한테 연결한다든가 이렇게 해서 굉장히 좀 시간적인 낭비가 많았었어요. 물론 비용적인 측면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 편이었고요.
주로 이제 연락 오시는 분들이 그냥 우연히 뭐 이렇게 인터넷 검색하다가 저희가 위에 있어서 연락 주시는 분들, 그런 형식이었죠.
어, 그 재가요양기관들은 건강보험공단에 이제 수가 청구를 하기 위해서 좀 복잡한 행정 절차들을 좀 많이 거쳐야 하는데요. 뭐 챙겨야 하는 서류들도 많고요. 이제 물론 이제 공단의 시스템이 잘 구축이 되어 있긴 한데 이제 센터장님들이 그 시스템만으로 좀 행정 업무를 완벽하게 처리하고 이제 좀 효율적으로 처리하기가 좀 어렵다고 이제 알고 있어요. 그리고 가장 큰 문제는 이제 이렇게 행정이 미비하면 이제 과징금이나 행정처분을 좀 받을 수도 있다는 점인 것 같습니다. 같은 개발자 입장에서 보면은 아, 이거 조금만 이렇게 해서 만들어 주면은 굉장히 이걸 쓰는 사람이 지금 하루에도 몇만 명이 될 텐데 굉장히 편해질 수 있는데 좀 많이 아쉽다 그런 생각이 많이 들죠. 네.
저희 한국시니어연구소는 이천십구 년 칠월 창업한 이후로 어, 이천이십일 년 초까지 직접 재가요양기관을 직영으로 운영해왔는데요. 사실 저희조차도 이 일반 센터, 개별 센터들이 겪는 마케팅의 어려움이나 혹은 혹시나 행정 절차가 뭔가 미비하거나 서류가 미비해서 수가 환수를 당하는 게 아닐까 이런 우려를 저희 스스로도 사실 경험을 했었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직영센터는 월 매출 이억 원 정도를 달성할 만큼 성장할 수 있었고, 이는 전체 센터 평균을 했을 때도 열 배 이상 높은 정도의 규모였습니다.
작년 이제 제가 직영사업팀을 이제 운영을 하면서 어, 성장에 대한 욕구도 굉장히 강했지만 성장에 대한 방법에 대한 고민이 이제 굉장히 컸었고요. 문제는 이제 지역적인 범위가 이제 수도권에 한정되어 있다라는 부분이었어요. 이제 지역의 상담권들이 많, 많은데 이분들을 너무 돕고 싶어도 우리가 그쪽에 센터가 없기 때문에 이제 돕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빨리 파트너 센터들을 이제 찾으면 어떨까 생각을 했었는데,
그 스마일 시니어라고 하는 업계 삼 위 브랜드를 저희가 인수를 해서 현재 서른다섯 개 전국에 있는 지점들이 저희와 함께 하시고 있고요. 이 서른다섯 개 지점의 월 거래액이 약 팔억 정도 현재 되는 상황입니다. 막막했고 힘들었고 지금도 힘들지만 이렇게 했기 때문에 저희의 그냥 경쟁 우위가 있는 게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을 합니다.
저희 한국시니어연구소는 어, 그들에게 좀 더 많은 고객들을 줄 수 있는 공동 마케팅을 제공하고 그들이 어려워하는 비효율적인 행정들을 하이케어라고 하는 솔루션을 가지고 완성해드리고 비효율을 줄여드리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할 때는 스물세 명, 네 명? 이 정도밖에 사실 안 되었어요. 이러니까 사실 운영하기가 힘들었단 말이에요. 이런 상황인데 이제 같이 함으로써 조금 인원이 늘어나니까 더 빨리 늘어나는 이런 입장이에요. 저희들 입장에서는 어, 참 잘했구나. 본사를 믿고 했는 것이 참 잘했구나. 어, 이런 생각이 들죠.
상담하는데 특히 전화 상담으로 대답해 주는 게 되게 힘들었어요. 근데 한국시니어연구소하고 딱 만나면서는 이제 무조건 이제 제가 찾아가는 쪽으로 가서 직접 대면으로, 비대면에서 대면으로 이제 상담을 해주다 보니까 이제 가기 전에 정보도 없고 가서 이제 상담해야 될 내용이 뭔지를 미리 알고 가고 또 본사에다가 물어봐서 확인을 한 상태로 가니까 이제 이게 하루가 다르게 상담 스킬이 조금 늘어나더라고요. 그게 이렇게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그게 뭐 백 퍼센트 다 성과로 이뤄내진 않지만은 그 어르신들 앞에서 자신 있게 그 상담에 대해서 어르신들이 물어보는 거에 대해서는 자신 있게 이제 답변을 할 수 있는 능력이 길러져서 그거는 되게 감사하게 생각해요.
그래서 아, 내가 행정이 되게 힘들고 완결성이 없었는데 하이케어 덕분에 그 비효율을 줄여드리게 되고 거기서 받은 여유를 가지고 어르신들에게 전화도 좀 더 하고 많이 찾아뵙고 하는 휴먼 터치를 늘려가는 게 저희 한국시니어연구소의 비즈니스 모델이자 핵심 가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만든 하이케어라는 서비스가 포인트가 그냥 관리를 해주는 게 아니고 관리를 자동화해준다에 있어서 뭐 사회복지사분도 그렇고 요양보호사분도 그렇고 네, 현장에서 굉장히 좋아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이전에 그 진행해왔던 것보다는 훨씬 효율적으로 운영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영업적인 측면에서 제가 또 신경을 좀 덜 써도 되는 부분을 본사에서 많이 지원을 해주시는 것 같고, 저 역시 거기에 대해서 굉장히 좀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고요. 또 질적으로도 타 센터보다는 좀 앞서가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 한국시니어연구소는 어, 사업이 아닌 산업을 리딩하는 리딩 컴퍼니가 다시 되고 싶어요. 저희가 그 직면하고 있는 이 시장이 사실 인류가 모두 공평하게 겪게 되는 이 고령화라는 메가 트렌드인데요. 사실 어, 전 세계, 특히 한국에 보면 정말 많은 산업에 이 산업을 리딩하는 리딩 컴퍼니가 거의 정해져 있다고 해도 저는 무방한 것 같아요. 뭐 아이티 하면 애플, 뭐 페이스북 정해져 있는 것처럼. 근데 저희는 이 인류가 직면한 고령화라는 메가트렌드는 아직까지 리딩하고 있는 나라도 없고 리딩하고 있는 리딩 컴퍼니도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한국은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초고령 사회가 진행되고 있고, 그런데다가 동시에 아이티 강국, 스타트업 폭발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더 이 고령화라는 인류의 메가트렌드를 리딩할 수 있는 나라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한국시니어연구소는 이런 기회에 이 메가트렌드를 선도하는, 산업을 선도하는 리딩 컴퍼니가 되는 게 저희 목표고요. 근데 이게 다소 이 년밖에 안 된 회사가 꿈꾸는 비전이라기 너무 큰 비전이라고 생각해요. 아직 저희가 갈 길 너무 멀고 얼마나 많이 실패하겠어요. 뭐 하려고 하는 거 대부분 잘 안 될 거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자신이 있는 건 이 산업에 저희만큼 리딩 컴퍼니가 되기 위해 준비된 회사가 없다. 그리고 그렇게까지 가려고 하는 회사가 별로 없는 것 같다. 거기에 대한 강한 확신은 있고요. 다만 이걸 할 수 있는 좋은 사람들이 이제 함께 해서 우리가 뭐 오 년, 십 년이 아니라 백 년 가는 기업 만들 수 있는 토대를 잘 만들고 싶다. 그런 꿈이 있고요. 어느 정도의 확신이 이제 있-, 있는 것 같습니다.